영상에 좋아요랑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으로 넥슨캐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안 하시면 참여가 안 되시니 구독 꼭 잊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꼬레 나띠.
스쿼드 1타 강사 훈이형입니다. 자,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볼 스쿼드는요, 103조 황제 스쿼드인데요. 일단 우리 주인분께서 좀 신박하고 빠른 팀 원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온 히어로 마이콘을 끼고 AS 로마를 한번 좀 가보려 해요. 자, 일단 그 원톱에는 이 제코랑 도비크 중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또 LD 시즌 제코가 풀려가지고 좀 성능이 괜찮게 나왔거든요. 지금 가격대도 비슷해요. 근데 풀케미 기준으로 보면 이 도비크가 좀 더 빠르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코가 헤더가 더 높을 것 같잖아요. 지금 보시면 146이랑 147로 1 차이밖에 안 나요. 그래가지고 좀 더 체감이 좋은 도비크를 좀 원톱에 좀 박아볼 거예요. 원톱에 도비크 하나 들어가지고 공미에는 나폴리에서 많이 쓰이는 EP 시즌 마테오 폴리타노 금카를 좀 써줄 거예요. 요 친구도 지금 스탯이 거의 다 140이 넘어가거든요. 공미에는 EP 폴리타노를 넣어줄 겁니다. 야, 벌써부터 그냥 까리하죠. 양쪽 위에는 루도비크 지울리 존나 빨라요. 일단 기본적으로 체격이 164에 62kg라서 되게 가볍거든요. 근데 스피드가 143입니다. 그래서 한쪽 위에는 구루 지울리를 좀 사용해줍니다. 반대쪽에는 또 로마 하면 빠질 수가 없죠. 살라를 좀 써, 살라를. 일단은 GR 살라 정도? 야, 벌써 72조네. 그 다음에 한쪽에는 마이콩 6화. 6화가 지금 7조인데 지금 스탯이 완전 돌았거든요. 그냥 스피드도 140이 넘어가고 슈팅도 지금 140이 넘어가요. 그냥 아주 미쳤어요. 아주. 마이콩 6화 하나 들어가지고 반대쪽 짝은 뭐 베이날둠도 있고 파레데스도 있고 약간 좀 선택지들이 많은데 풀백인 리세를 좀 올려 쓰려고 해요. 왜냐면 이 빠따가 진짜 좆대거든요. 5조인데 지금 보시면 스피드도 142에 슈퍼 147, 중거리 133. 풀백 쓰기에는 아까운 자원이라서 약간 호카 수비 느낌 비슷하게 한번 마이콩의 짝으로 써보려고 해요. 센터백은 일단 리디거, 우리가 이제 8금카로 갈 거기 때문에 대장이 리디거 6화 넣어주고 짝으로는 지금 이적시장을 보니까 2, 3 챔스 마르키뉴스 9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여를 좀 절약하기 위해서 2, 3 챔스 마르키뉴스 9카를 좀 넣어줄 거예요. 근데 양쪽 풀백이 제 좆대요. 일단 CU 애슐리 콜, 오른쪽에는 그루카프, 얘도 오버롤이 진짜 좆됩니다. 야, 140, 39. 급여가 얼마지? 급여가 7이래. 7이면 그 뭐냐? 금마 누구지? 18S에? 아, 맞다. 미란테 맞다. 미란테가 급여 7 아닌가? 4조. 매물 있나? 매물 있네요. 잠깐만. 걸면 나오네. 미란테로 가줄게요. 딱 요런 느낌 나오거든요. 요렇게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4조 AS 로마 8금카 스쿼드가 완성이 됐는데요. 일단은 이 팀의 가장 좀 사기인 점이 뭐냐면 센터백을 제외하고 모든 포지션의 선수가 스피드가 140을 넘어갑니다. 일단은 원톱에 도비크. 야, 지금 스피드가 143이에요. 골갈 138, 슈퍼 146, 중거리 138, 헤더 146.
그냥 미친 타겟터의 스탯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미에는 EP 시즌 폴리타노. 야, 지금 기본적으로 예감 특성을 좀 가지고 있고, 스피드 143, 골결 133, 슈퍼 141, 중거리 141, 짧게 138, 긴패스 140. 좀 깔끔한 공격 관련 스탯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한쪽 위에는 GRU 지울리 금카, 스피드가 무려 145입니다. 골결 140, 슈퍼 140, 중거리 140. 그냥 공격 관련 스탯들이 미쳤어요. 짝으로는 그루살라 7카, 역시나 스피드가 143까지 나오고, 그리고 요 볼란치가 미쳤어요. 이 마이콘과 리세, 킥력이 좋은 풀백들을 볼란치로 활용했는데, 야, 지금 보시면 둘 다 스피드가 각각 141, 143이거든요. 웬만한 윙어만큼 나와요. 그리고 슈파워 143, 149, 중거리 140, 145. 둘 다 그냥 ZD든 감아차기든 그냥 세리면 들어갑니다. 센터백은 일단 대장 시즌 리디거인 2호 토티 리디거 6카를 좀 활용해줬어요. 짝으로는 23 챔스 마르키주스 9카, 급여를 좀 줄이기 위해서 요 선수를 좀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팀의 또 하나의 킥이죠. 양쪽 풀백입니다. 지금 보시면 양쪽 풀백 오버롤이 윙들보다 높아요. 141, 142예요. 와, 진짜 둘 다 미쳤거든요. 구루 애슈리콜과 구루카프, 요 두 구루조합을 좀 활용했는데 스피드가 146, 149입니다. 크로스가 140, 147. 지금 수비 스탯들도 거의 다 140대의 스탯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냥 완전 미쳤거든요. 이 풀백이 윙어보다 빨라요. 그래가지고 되게 공격적으로 좀 시원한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골키퍼는 급여를 맞추기 위해서 18S 미란테 금카. 자, 그럼 한번 출정식을 진행해보겠습니다. 야, 애슐리 콜인데 이걸 찌른다고? 스피드가 146인데? 지올리 가자, 리세. 보여줘, 리세. 와, 씨발 뭐야, 맞다. 와, 좆대는데 리세? 야, 그냥 자꾸 차면 골이네. 아이고, 저 스피드 싸움을 해야 돼. 공격이요? 허허, 그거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하하. 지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지금. 가자, 폴리타노. 폴리타노. 폴리타노! 이런 느낌. 저 왜 왼발로 차나? 오른발로 가면 찼는데. 너 감사요, 지울리. 지울리. 이 지울리도 커브가 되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특히나 이 감차까지 가지고 있어가지고 감아차기가 맞돌이로, 맞돌이로. 가자, 폴리타노. 폴리타노. 애슐리 콜. 기본적으로 윙어의 스탯을 보여가지고 있어서 애슐리 콜. 애슐리 콜. 리세야, 이 새끼야. 뭐야? 마이콩 왜 저걸 지 머리로 박냐? 안되겠다. 보여줘, 폴리타노. 폴리타노. 야, 이거지. 예? 모하메드 살라. 살짝 NG가 있었지만 요런 느낌. 도비크. 리세. 요런 느낌. 도비크. 야, 도비크 움직임 뭐야? 거의 피자 도우인데 거의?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배고조 로마 추첨식까지 좀 완료를 해봤는데요. 일단 확실히 서원바로는 확실히 빨라요. 진짜 애들이 빠른데 이게 빠른 만큼 애들이 피지컬이 좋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몸싸움이 좀 많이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이 몸싸움을 활용한 플레이는 약간 좀 지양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H2 중2부터 피온2 CO2 대신 감스뿌꾸 H2O를 마셔보면 알게 될걸. K2 잡다서 피파 내가 오른걸. 내가 훈발놈? 그래서 친구가 없는 날 훈수한 놈? 세상은 왜 널 싫어해?